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사냥할 때 반드시 들고 가야 할 아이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나오는 아이템은 조합으로 만드는데요. 조합은 아이템 박스 열고 아이템 관리, 목록에서 조합으로 조합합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조합은 평소에 안 해요. 필요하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쓰게 될 겁니다. 우선 아이템 박스에서 조합한다고 알아두세요. 재료는 교육선에서 대부분 얻을 수 있고 조합 방법은 복잡한 거 아니면 따로 설명 안 할게요. 분량이 길어지면 괜히 집중 안 되고 머리 아프니까요. 한 번에 다 보면 헷갈리니까 일시정지 하시고 하나씩 천천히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설명하는 건 기본 몇백 개씩 만들어두고 쓰셔도 됩니다. 필수템입니다. 게임 중반만 가도 일반 회복약으로 못 버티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회복약 차이가 상당하죠. 일반 회복약도 같이 들고 다니면 좋습니다. 벌꿀 주우면 자동으로 조합해주니까요. 회복약은 마시는 동안 피가 천천히 차죠. 위험한 상황일 때 회복약 마시다가 은근 많이 죽거든요. 비약은 사용하면 입에 털어넣고 바로 풀피로 만들어줍니다. 조합에 필요한 증강제는 벌꿀이랑 씁쓸충 조합해서 만드는데 많이 씁니다. 재료 모아서 몇백 개씩 만들어두세요. 해독약은 마시는데 오래 걸립니다. 마시다가 은근 많이 죽어요. 한방약은 먹는 즉시 빠르게 해독해주고 체력까지 어느 정도 채워줍니다. 속성 공격 맞으면 이런 거 뜨죠. 특히 번개는 기절 잘 걸리고 얼음은 밧줄벌레가 늦게 차고 짜증나죠. 지움열매 먹으면 바로 회복됩니다. 자주 써요. 교육선에서 얻은 거 그대로 씁니다. 이 게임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스태미너가 떨어지는데요. 이거 먹으면 최대치로 회복해요. 식당에서 만능 요리 날고기 주문하면 구워주는데요. 식사권도 같이 주니까 자주 구워주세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바베큐 세트로 직접 구울 수도 있습니다. 귀엽죠? 함정은 포획할 때뿐만 아니라 딜타임 만들 때도 많이 씁니다. 함정 깔고 빠르게 부입하게 하면 게임 쉬워지니까 포획할 때만 쓰지 말고 더 적극적으로 쓰세요. 구멍함정, 마비덫 두 종류가 있고 구멍함정은 거미줄, 넝쿨에 잎 합쳐서 그물 먼저 만들고 그물과 트랩툴을 조합합니다. 마비함정은 뇌광충이랑 트랩툴 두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 몬스터마다 더 효과적인 함정이 다르니까 골라 쓰세요. 게임 상식인데 고룡은 함정 안 걸립니다. 몬스터 포획할 때 씁니다. 포획은 사냥 시간도 줄여주고 소재 아이템도 많이 주니까 하시고요. 상점에서 팝니다. 포획할 때는 함정 깔고 두 번 던지세요. 두 번. 폭탄은 요긴하게 많이 씁니다. 몬스터 잘 때 깔기도 하고 공중에서 아래로 던질 수도 있어요. 일부 밧줄벌레 스킬 쓸 때도 씁니다. 일반 폭탄은 팔고요. 대형 나무통 폭탄 G는 확산 금붕어랑 대형 나무통 폭탄으로 조합합니다. 대형 폭 G는 필수고 상점에서 파는 작은 폭, 큰 폭은 무기 따라 선택입니다. 회복약 먹을 타이밍, 숫돌 갈 타이밍 만들 때 던지거나 날아다니는 애 격추할 때 등 여기저기 씁니다. 광충만 있으면 되고요. 맞아 죽을 것 같으면 약 먹지 말고 섬광 던지는 게 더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몬스터 보는 쪽으로 던져야 됩니다. 몬스터 뒤로 던지면 안 돼요. 버프는 씨앗, 가루, 물약 있고 공격 삼 종, 방어 삼 종에서 총 여섯 개 들고 다닙니다. 버프 중첩되니까 여섯 개 다 먹어요. 다 먹으면 공격력 이십칠, 방어력 육십오 올려줍니다. 미쳤죠? 귀찮아도 최소 물약은 마시면서 싸우세요. 씨앗은 괴력의 씨앗, 인내의 씨앗 들고 다니시면 되고 지속시간 삼 분, 가루는 불사충이랑 씨앗이랑 조합하고 지속시간 삼 분, 물약은 증강제랑 씨앗이랑 조합해서 일반 물약을 만들고 일반 물약과 알비노 진액을 추가로 조합해서 그레이트로 만들어주세요. 죽기 전까지 버프해줍니다. 무한이죠. 알비노 진액은 동반자 그림자 부대 푸르푸르한테 보내면 받아옵니다. 어려워도 물약만이라도 꼭 만들어 드세요, 제발.
중요 아이템입니다. 사실 이 영상 만든 이유예요. 상위에 들어가게 되면 상점에서 부적을 파는데요. 돈 다 털어서라도 이것부터 사세요. 공격력 육, 방어력 십이 올려주는데 무기 방어구 일 단계 강화한 수치예요. 엄청난 거예요 이거. 이걸 사서 들고 다니다가 집회소 육성에 나오는 이부시마 키코를 잡으면 통신용의 발톱과 조합해서 강화도 가능합니다. 발톱은 부적이랑 중첩이 되니까 부적을 다시 사서 한 번에 네 개 들고 다니시는 거고요. 물약처럼 먹을 필요도 없고 가지고 있기만 해도 공격력 십오, 방어력 삼십 올려줍니다. 미쳤죠? 얘는 여러 개 살 필요 없이 한 개씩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템이 꽤 많죠. 아이템 마이세트 활용하시면 편하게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지난 영상 참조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무기, 방어구 같은 장비에 대해서 좀 다뤄볼게요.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제 채널에는 유용하고 재밌는 영상 참 많으니까요. 아직 안 보신 분들 꼭꼭 챙겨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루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